기억 그리고 망각. 지나간 세월에 기억하려 해도 기억되지 않는 망각이 있습니다. 잊으려 해도 잊히지 않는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되지 않는 망각이 있음이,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있음이 살아있음이 아닌가요? 물 위에 떠다니는 부초는 무엇인가요? 바람결에 나뒹구는 낙엽은 어디로 가는가요? 황혼녁에 날아가는 저 새는 어디서 머무는지요? 밤하늘의 별은 왜 빛나는지요? 온누리 비추이는 태양은 무엇인지요? 의미 부여조차 불필요한 것들에게 의미 부여하며 만들어가는 것이 삶이 아니던가요? 차가운 손길에 냉정한 뒤돌아섬에도 깊이 깊이 감싸안은 뜨거운 사랑이 있지 않을까요? 기대도 말고 버리지도 말며 기억되지 않는 것들을 억지로 기억하려 하지 말고 잊혀지지 않는 것들을 억지로 잊으려 하지도 말며 내게로 다가오는 나의 것만이나마 가슴으로 한껏 안아보자고요. 눈물로 하얀 웃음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살아가자고요. 어두우면 태양이 다시 뜬다는 것도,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온다는 것도 다 잊어도 다 잊어도 어디에 있어도 어디에 있어도 당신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